With you, I can be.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드디어 포토샵과 라이트룸을 깔았습니다. 클래식이 십 점 영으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포토샵도 업데이트 됐고 카메라 로우도 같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업데이트하는 방법은 요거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그러나요? 바로 무료로 여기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라이트룸을 보면 라이트룸 십 점 영 버전에서 가장 눈에 띄게 바뀐 점은 요거죠. Color grading. Color grading이 동영상 보정처럼 혹은 캡처원처럼 바뀌었어요. Midtone, shadow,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렇게 세 가지. 여기를 누르면 요게 글로벌 톤에 상관없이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shadow하고 midtone, 하이라이트 이렇게 세 가지를 또 따로 크게 볼 수도 있고 hue, saturation, luminance, blending과 밸런스까지 조정을 세부적으로 할 수 있고요. 아니면 간단하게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일단 shadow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색감은 녹색을 넣어요. 뿌옇게, 그 다음에 너무 빼면 까매지고 밝은 부분 하이라이트에는 파란색을 넣어요. 파란색 쪽 혹은 보라색 쪽도 좋은데 저는 파란색 쪽. 그 다음 midtone이 중요하죠. 여기, 여기 midtone 찾아봅시다. 음식이니까 좀 빨간 쪽, 노란색 쪽, 요 빨간 쪽. 음식이니까 맛있게 보이려면 너무 퍼렇고 이러면 색깔은 예뻐도 맛있어 보이지가 않아요. 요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확대. 원래 확대는 이렇게 한번 클릭하면 내가 정한 대로 쑥 들어갔었다가 한 번 더 누르면 쑥 빠졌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command하고 shift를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는. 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요 바뀌었죠? shift를 누르니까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바뀌죠. 좌우로. 그러면 이때부터 클릭하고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쪽을 좀 확대하고 싶으면 이쪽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command를 누르면 윈도우에선 컨트롤, 맥에서는 command, 이렇게 네모자로 바뀌어요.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네모. 그래서 박스를 치는 거예요. 여기만 보고 싶다. 저는 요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 번 더 클릭하면 빠져나오고 요렇게 박스 치는 거. 요거 아주 편할 것 같아요. 분할화면이 있죠. 이게 이제 reference view인데 reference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 참고할 사진을 다른 사진을 요렇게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면 shift는 안 먹는데 command를 누르면은 이거는 먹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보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보고, 이거는 reference가 아니라 before and after를 비교하는 거죠. 내가 보고 싶은 부분을 하면 before and after가 같이 움직이는 게 맞죠. 아, 좋네요. 그 다음에 성능 부분에서 향상이 됐다 그러는데 더 빠른 편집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 작업할 때 뭐 빨라졌다. 빨라졌는지 뭐 지금 요게 부드럽게 빠르게 처리된다.
잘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캐논 카메라 tethering, live view, 오디 마크 쓰리, 오디 마크 포, 육 디 이런 것들 live view support가 들어갔어요. 문제는 지금 최신형 가장 밀고 있는 이오에스 R 버전 알 식스, 알 파이브가 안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카메라 로우도 업데이트 되면서 제가 그토록 열받았던 그런 상황에서 지금 루믹스 에스 파이브가 들어갔고요. 소니는 뭐 빛의 속도로 들어가고요. <laughs> 그 다음에 후지필름도 빛의 속도로 들어갑니다. 엑스에스 텐. 그리고 카탈로그가 이전 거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어, 버전 up을 해서 업그레이드 안 하면 못 쓰는 그런 상황이네요. 다음으로 포토샵. 포토샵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전에 루미나 소개하면서 루미나 에이아이의 실체, context 얘기하면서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사진도 이제 인공지능으로 보정하는 게 대중화될 것이다. 에이아이가 분명히 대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포토샵도 역시 에이아이의 시대로 갑니다. 저는 포토샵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냥 바뀐 거 테스트 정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미나 포처럼 필터에서 neutral 필터를 누르면 이렇게 neutral 필터가 들어가고 피부를 매끄럽게. 자, 지금 바뀐 걸까요? 잡티가 흐림 효과. 흐림 효과 없애면 아, 조금씩 바뀌는군요. 자, 사람이 두 명이니까 아, 두 명 다 인식했네요. 이런 스타일로 바꾸는 거. 요런 게 들어갔고요. 어휴, 안 되겠다 이거는. <laughs> 요거는 지금 연구실 표시가 있는 거라서 베타 버전이다. 아직 완성이 안 된 거다. 이런 느낌이죠. 자, 여자 얼굴 행복하게, 행복한 표현. 아주 행복하게 만든다. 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일단 행복한 버전, 이거 루미나 욕하던 사람들은 미치는 수준까지 왔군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 밑에 있는 부분은 지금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피드백을 받고 있어요. 이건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연필로 그린 것 같은 거 스케치, 그 다음에 얼굴 정돈, 노이즈 감소, 스케치 사진, 그 다음에 캐리커처, 얼굴을 캐리커처까지 만들 수 있는 것들. 제일 중요한 거 깊이 인식 안개. 보시면 안개가 적용이 되죠. 아, 이게, 이게 근데 아, 좀 어색하게 되네요. 완벽하게 지금 사람을 따지는 못하고요. 어, 괜찮게는 했지만 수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 시선. 시선도 바꿀 수 있네요. 역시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어, 볼까요?
어, 좀 <laughs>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오, 이거 바뀌네요. 이것도 역시 가까이서 보면 아직은 좀 재밌네. 머리 방향도 바꾸게 만들어 놨네요. 머리 방향. 아, 지금 딴 방향으로 바꿔버렸군요. 야, 신기하네요. 아, 근데 근데 좀 문제가 있네요. 아, 이게 여기가 어색하네요. 아, 쓰기는 힘들겠네요. 조명 방향. 이야, 이것도 재밌네요. 이것도 역시 실제 쓰기에 <laughs> 실제 쓰기에는 사람을 완전히 망가뜨리네요. 찐따로 만들었네요. 이거 안 되겠네요. <laughs> 쓰기 힘드네요. 딴 사진 선택하고, 아, 옆모습이 과연 인식할 수 있는지. 아, 얼굴을 감지를 못하네요. 상당히 심각하네요. 이 정도 옆모습을 못 잡네요. 좀 이따가 루미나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고. 자, 이 사진은 사람을 잡았네요. 아, 세 사람. 이 아이는 못 잡았고, 요 가렸으니까 못 잡았고, 요 아저씨 또 가렸으니까 못 잡았고, 이거 어두워서 그런가 작아서 그런가 못 잡네요. 이 어두운 건 잡는데, 아, 일단 인식을 다 못하네요. 보정하는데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루미나는 빛의 속도네요. 빛의 속도 루미나는. <laughs> 루미나에서 이 얼굴을 잡는지 portrait로 잡는지 한번 어, 인식을 하네요. Face light. 날씬한 얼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날씬하게. 이 경우 몇 명을 인식하는지, 얘는 루미나 같은 경우는 몇 명을, 아, 많이 인식하네요. 지금 얼굴 가린 사람 빼고는 다 인식했네요. 루미나의 승리네요. 완벽한 완승이네요. 루미나 에이아이에 지금 놀라운 기능이 하나 또 발표가 됐는데, 옛날에는 여기다가 하늘만 바꿨었잖아요. 근데 하늘을 바꾸고 나서 물에 비치는 반영까지 하늘을 넣는, 이게 이렇게 반영되는 것까지 넣는, 거기다 세밀한 모습까지 에이아이가 스스로 보정하는 굉장히 놀라운 기능이 들어갔어요. 스카이 이 점 영에서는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었는데, 루미나 포를 사야 되냐 에이아이를 사야 되냐 그러는데, 결정적으로 루미나 에이아이가 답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루미나 예약 판매가 이제 내용에 보면은 예약 구매가 있는데, 이 루미나 에이아이 예약 구매할 때 매우 중요한 게 있어요. 요걸 눌러가지고 할인을 적용해서 한대면은 구만 육천 원. 루미나 포나 오로라 에이치디알 프로그램 갖고 계신 분은 요걸 꼭 눌러서 할인을 한 번 더 받고, 그 다음에 구입을 할 때 부가가치세가 있어요. 회사에서 사용하시는 분은 칠천이백칠십이 원이 또 할인이 돼서 칠만 원대 초반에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어, 어도비 맥스라고 우리는 세계 최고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사실 저는 이견이 좀 있는 것이 이 세팅이 큰 그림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